숨도 안 찬데 건강 효과 세 배 증가. 현재 검색량 급등한 시니어가 열광한 운동. 바로 노르딕 워킹입니다. 여러분, 숨 쉬듯 자연스러운 걸음이 몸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특별한 기술 없이도 일상에서 바로 시작할 수 있는 비밀 걷기법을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비법은 조회수가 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며 많은 분이 꾸준히 실천해온 방법입니다. 끝까지 함께 하시면 왜 어르신 여러분이 이 간단한 걸음에 열광하시는지 직접 느끼실 수 있습니다. 먼저 준비 운동 없이 바로 시작하시면 관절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가볍게 목을 좌우로 천천히 돌려주시고 어깨를 올렸다 내렸다 해보십시오. 허리를 좌우로 부드럽게 기울여 옆구리 근육을 풀어주십시오. 무릎을 살짝 구부렸다 펴면서 하체 근육을 준비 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준비 운동을 마치면 이제 실전 걷기를 시작해도 됩니다. 준비물로 폴이 없으면 지팡이, 우산, 빈 페트병, 튼튼한 빗자루 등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손바닥 전체로 물체를 부드럽게 감싸듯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너무 힘을 주어 주시면 손목과 팔에 부담이 가므로 부드러운 그립을 유지해 주십시오. 손목이 살짝 구부러지는 높이가 이상적입니다. 손목이 너무 펴지거나 꺾이지 않도록 주의해 주십시오. 신발 선택도 중요합니다. 바닥이 미끄럽지 않은 운동화를 신어주시기 바랍니다. 쿠션감이 좋은 신발을 신으면 충격 흡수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져 무릎과 허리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걷기 좋은 지면은 평탄한 보도나 잔디 흙길입니다. 돌이 많은 길은 피하셔야 안전합니다. 이제 올바른 워킹 자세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두 발은 골반 너비로 벌려주시고 발 뒤꿈치로 땅을 터치한 뒤 발끝으로 부드럽게 밀어내는 느낌으로 걸음을 내디디십시오. 이때 한 발이 나갈 때 반대편 팔을 뒤로 자연스럽게 밀어보내면서 팔꿈치가 구부러진 상태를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팔과 다리가 교차하며 움직일 때 상체가 과도하게 비틀리지 않도록 골반과 어깨가 일직선을 유지해야 합니다. 보폭과 속도는 체력에 맞추어 조절하십시오. 말하면서 걸을 수 있는 속도가 적당합니다. 일 분에 팔십에서 백 걸음 정도가 이상적입니다. 너무 빠르면 호흡이 가빠질 수 있으니 속도를 조금 낮추시고 너무 느리면 보폭을 살짝 늘려보십시오. 들숨과 날숨을 두 걸음에 한 번씩 나누어 보십시오.
들숨 왼발 오른발 날숨 왼발 오른발 식으로 호흡 리듬을 맞추시면 지구력이 자연스럽게 개선됩니다. 실제로 이 방법을 매일 십오 분씩 일주일만 실천해 보십시오. 허리 주변 등 상부 근육과 하체, 보조근이 활성화되어 평소 계단 오르내리기가 한결 수월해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 주 차에는 체지방 감소와 혈액순환 개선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작은 변화가 큰 결과로 이어지는 과정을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운동 중간에 물을 자주 마셔주시는 것도 잊지 마십시오. 십 분마다 한 모금씩 수분을 섭취하면 탈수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어르신 중 부상이 있거나 평형 감각이 불안정하신 분은 보호자나 친구와 함께 걸으며 안전바를 잡고 연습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이 비밀 걷기법을 함께 꾸준히 실천해보면 신체적 변화뿐 아니라 정신적 안정에도 도움이 됩니다. 운동 전보다 스트레스가 줄어들고 집중력이 높아지는 기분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사회적 교류도 큰 힘이 됩니다. 함께 걸음수를 기록해 주시고 댓글로 서로 응원해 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어르신 여러분, 준비 운동과 올바른 자세를 기억하시며 지금 바로 걸음을 시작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첫 걸음이 삶에 특별한 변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어르신 여러분, 이제 평평한 길 위에서 직접 걸음을 실천해 보겠습니다. 먼저 지면이 평탄한 공원 산책로나 보도 위에서 발 뒤꿈치부터 땅을 터치하십시오. 발 뒤꿈치가 땅에 닿으면 자연스럽게 발끝으로 부드럽게 밀어내듯 걸음을 내디디십시오. 이때 손에 든 지팡이, 우산, 물병 등은 균형을 잡아주는 역할만 하도록 힘을 살짝만 주십시오. 너무 의지하지 마시고 몸 중심이 발에서 다리로 이어지는 흐름을 느껴보십시오. 걸음을 내디딜 때마다 반대편 팔을 뒤로 밀어내십시오. 팔꿈치는 가볍게 구부린 상태를 유지하십시오. 팔과 다리가 교차하며 움직이면 등 상부와 어깨 주변 근육이 자연스럽게 활성화됩니다. 팔 동작이 과도하게 앞뒤로 벌어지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몸통이 흔들리면 무릎과 허리에 부담이 가기 쉽습니다. 머리 시선은 정면을 향하십시오. 시선을 땅 가까이 두면 목에 부담이 갑니다. 시선을 눈높이로 유지하면 자연스러운 척추 정렬을 지킬 수 있습니다. 평지는 약 오 분간 연습하십시오. 몸이 자연스럽게 리듬을 타기 시작하면 이제 경사로로 이동하십시오. 완만한 오르막길에서 발 뒤꿈치 중심으로 디디고 발끝으로 몸을 밀어 올리듯 걸으십시오. 이때 손에 든 물체는 보조 역할만 하도록 주의하십시오.
상체가 앞으로 너무 기울어지지 않도록 척추를 곧게 세워주십시오. 발이 땅에 닿는 각도를 느끼며 한 걸음이 다음 걸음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지점을 찾아보십시오. 오르막길을 삼 분 정도 걸으신 뒤에는 내리막길로 내려가십시오. 내리막길에서는 발끝부터 지면을 터치하십시오. 앞꿈치로 디디고 뒤꿈치를 천천히 낮추면 충격이 분산되어 무릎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습니다. 손에 든 물체는 균형만 잡아주십시오. 발걸음이 너무 길어지면 넘어질 위험이 있으니 보폭을 평지보다 약간 줄이십시오. 내리막길에서 보폭이 짧아지면 무릎에 가해지는 부담이 현저히 줄어듭니다. 이제 부위별 근육 사용법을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등 상부 근육은 팔을 뒤로 밀어낼 때 느껴집니다. 팔꿈치를 몸 뒤로 당길 때 어깨 날개뼈가 모아지는 느낌을 찾아보십시오. 이 동작을 반복하면 등 위쪽과 어깨 뒤쪽 근육이 깊이 자극됩니다. 코어 근육은 보행 중 척추를 곧게 세우는 데 기여합니다. 허리를 곧게 세우고 배에 힘을 살짝 주십시오. 배 근육이 단단해지면 상체가 안정되어 목과 어깨에 힘이 빠집니다. 다음은 햄스트링과 둔근입니다. 발 뒤꿈치가 땅에 닿고 발끝으로 밀어낼 때 엉덩이 뒤쪽과 허벅지 뒤쪽 근육이 수축합니다. 이 순간을 의식적으로 느껴보십시오. 의식을 집중하면 해당 부위 근육이 더욱 활발히 작용합니다. 다리 옆면 근육은 골반을 안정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걸을 때 몸이 좌우로 흔들리지 않도록 골반 주변 옆면 근육을 사용하십시오. 운동 중에 주의할 포인트도 있습니다. 한번 걸을 때 너무 오래 유지하려 하지 마십시오. 처음에는 오 분씩 두세 세트로 나누어 진행하십시오. 중간에 물을 조금씩 마시며 휴식을 취하십시오. 어르신 여러분이 심박이 너무 빨라지면 보폭을 줄이고 속도를 낮추십시오. 심박이 너무 낮으면 보폭을 살짝 늘리고 속도를 높여보십시오. 자신의 최적 보폭과 속도를 스스로 찾아가는 과정이 중요합니다. 지면 선택도 중요합니다. 돌이 많은 길이나 빗물이 고인 곳은 피하십시오. 미끄럼 없는 운동화와 쿠션감 좋은 신발을 착용하십시오. 신발 뒷굽이 너무 높거나 평평하면 부족하니 중간 정도 굽 높이를 고르십시오. 평탄한 보도나 잔디 흙길이 가장 안전합니다. 이제 참여 유도 챌린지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 뒤 일주일 동안 매일 두 차례 십 분씩 걸어보십시오.
걸음수와 보폭 기록을 스마트폰 메모장이나 종이에 적어두십시오. 영상 아래 댓글로 챌린지 참여합니다 라는 한 줄과 함께 하루 달성 걸음수를 기록해주세요. 서로 기록을 나누며 격려하면 운동을 꾸준히 이어나가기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마지막으로 실전 팁을 드리겠습니다. 날씨가 흐릴 때 실내에서도 충분히 연습할 수 있습니다. 실내에서는 거실 바닥을 평탄하게 정리하고 물체를 잡고 걸으시면 됩니다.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해 짧은 오르막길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계단을 오르내릴 때도 앞꿈치와 뒤꿈치를 의식하며 걸음을 내디디십시오. 이 방법을 일주일만 꾸준히 실천하시면 몸의 변화가 눈에 보입니다. 계단 올라갈 때 힘이 덜 들고 평소보다 허리가 뻐근하지 않습니다. 다리 근력이 강화되어 평지 보행이 수월해집니다. 어르신 여러분, 꾸준히 걸으며 건강한 생활을 즐기십시오.